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마포구 망원동, 한강을 품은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총 320가구 규모의 신규 주택 공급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망원동 456-6번지 일대 모아타운 내 2개 모아주택 사업 시행 계획이 최근 심의를 통과하며 재개발이 어려웠던 이 지역이 새로운 주거단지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개발로 망원동은 보다 쾌적한 주거 환경과 향상된 생활 인프라를 갖추게 될 전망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망원 모아타운이란? 먼저 모아타운이 무엇인지 짚고 가겠습니다. 모아타운이란 노후저층 주거지가 밀집된 지역을 묶어 소규모 정비 사업을 활성화, 기존 재개발보다 신속한 사업 추진 가능, 도로공원 등 공공 인프라 개선을 통해 지역 활성화. 망원동 456-6번지 일대는 노후 건축물이 밀집된 지역으로 그동안 재개발이 어려운 지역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자치구 공모를 통해 모아타운으로 지정되었고 현재 7개소의 모아주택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2부 망원동 454-3번지 사업개요. 첫 번째로 사업이 추진되는 곳은 망원동 454-3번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입니다. 규모 지하 2층 지상 25층, 5개 동. 총 세대수 218가구 임대 42가구 포함. 개발 혜택. 용적률 완화 적용. 용도지역 상향 7층 이하 25층 가능. 노후 건축물이 75% 이상 차지하는 지역인 만큼 협소한 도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보차 분리형 EM보도를 조성하여 보행자와 차량의 통행을 더욱 원활하게 할 계획입니다. 특히 망원한강공원과 인접한 지역의 특성을 살려 한강을 찾는 시민과 지역 주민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가로 활성화 시설과 공동이용 시설이 배치됩니다. 3부 망원동 459번지 사업개요. 두 번째로 사업이 진행되는 곳은 망원동 459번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입니다. 규모 지하 3층 지상 20층, 2개 동. 총 세대수 102가구 임대 16가구 포함. 개발 혜택. 용적률 완화 적용. 용도지역 상향 7층 이하 20층 가능. 이 지역은 기존 도로가 46m로 매우 협소해 도로 폭을 최대 8m까지 확장하여 차량과 보행자의 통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린이 놀이터 및 휴게 공간을 조성하여 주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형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강 조망이 가능한 입지인 만큼 개방형 발코니 등 특화 설계를 적용해 도시 경관을 더욱 세련되게 개선할 계획입니다. 4부 모아타운 개발이 지역에 미치는 영향. 그렇다면 이번 모아타운 개발로 인해 망원동과 주변 지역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1. 주거 환경 개선.
기존 노후주택 현대적 아파트 단지로 변모. 생활 편의시설 및 녹지 공간 확충. 2. 교통 인프라 개선. 강변북로 내부순환로 등 서울 주요 도로와 연결성 강화. 지하철 및 대중교통 접근성 개선. 3. 지역경제 활성화. 신규 상업시설 및 생활 인프라 확충. 기존 주민 및 신규 입주자 유입으로 상권 활성화 기대. 뿐만 아니라 이번 사업에서는 세입자 손실보상안도 포함되어 있어 이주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을 선제적으로 차단할 계획입니다. 5부 향후 일정과 전망. 이번 사업 시행계획 통과로 망원동 모아타운 내 2개 모아주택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향후 일정. 2024년 하반기 사업 시행계획인가. 2025년 초 착공 준비. 2026년 이후 단계적 입주 예정. 망원동은 한강 조망권, 교통 편의성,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서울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이번 모아타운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망원동 일대의 부동산 가치 상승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함께 도시재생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서울 마포구 망원동의 모아타운 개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핵심 정리. 망원동 456-6번지 모아타운 내 2개 모아주택 사업심의 통과. 총 320가구 공급, 생활 인프라 및 도로 환경 개선, 주거 환경 개선, 교통 인프라 확충, 지역 가치 상승 기대. 앞으로도 지속적인 개발 소식을 신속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